내 이름은 루이지. 우주연방 보안국의 수사관이다. 음, 우리 우주연방은 지구의 평화를 지키는 일을 하고 있는데 아까 프롤로그에서 봤듯이 이 지구의 거대한 인간 조직이 지금 엄청나게 커다란 나쁜 일을 꾸미고 있다는 그런 정보를 입수해서 난 이렇게 지구로 오게 되었다. 음, 도대체 어떤 조직이길래 이런 큰 우주선까지 지원을 해준 거지? 음, 빨리 만나보고 싶구만. 어쨌든 나는 그 조직을 만나기 전에는 절대로 나의 정체가 들켜서는 안 된다. 그러면 일단 그 조직을 한번 찾아볼까? 밖으로 나, 나가봐야겠구먼. 누누누누누누누누.
뭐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방해하는 것들이 많아? 저건 또 뭐야? 저거 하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길을 막아놓은 거야? 하, 요즘 경찰들도 참 할 일이 없군. 이런 곳에서 나무나 치우고 있는 꼴이라니. 하, 이거 참 귀찮게 됐군. 이보시오 경찰 양반. 이렇게 지금 아무 죄 없는 사람을 이렇게 막아놔도 되는 거요? 이 나무 하나 때문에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 이거 지금 이거 나무가 쓰러져가지고요. 어제 아주 강한 바람이 부셨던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나무가 무너져가지고요. 지금 치우는 중이니까 곧 있으면 아마 해결될 겁니다. 음, 아, 어, 그러니까 이거 빠른 시일 내에 치워질 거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어떻게 잘 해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기다리라고. 뭘 더 얼마나 기다리라는 거냐? 이 나무 하나쯤이야. 그냥 빨리빨리 치워버리면 되지. 그러니까 왜 이런 곳에다 나무를 심어놔가지고선 이렇게 바쁜 시민을 건드는 거야? 빨리빨리 치우지 못해!
음, <laughs> 어이? 오잉? 어이, 무슨 소리지? 오, 어디 싸움 났나? 오, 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싸움 구경이지. 한번 가봐야겠구먼. 음, 무슨 일이세요, 경찰 아저씨? 음, <laughs> 무슨 일인데요? 어이구, 처음 보는 얼굴인데 자네는 누군가? 아, 죄송합니다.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우주... 아, 아, 아니지, 아니지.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아, 저는 그냥 지나가는 그냥 꼬맹이에요. 어, 그러니까 보안이고 나무가 넘어간 것 같은데 이거 왜, 왜 이러는 거죠? 아, 그게 말이야. 어제 큰 강풍이 불었는데 그 바람에 이 나무가 이렇게 넘어갔어. 아이, 음, 이 나무가 넘어가는 바람에 아이고 빨리 치워야 될 텐데 말이야. 어, 나무가 넘어간 거구나. 아니, 근데 여기서 막 시끄러운 소리 나는데 경찰 아저씨 말고 다른 사람 더 있던 거 아니에요? 어이, 어이, 그러게 말이야. 아니, 그 갈색 머리에 긴 머리 남자 어디로 갔지? 아까까지 여기 있었는데. 네? 아, 그래요? 다른 사람, 사람 있었어요? 그래, 좀 뭔가 이상한 사람이었어. 얼굴을 마스크로 다 가려놓고 검은 모자에 갈색 코트를 입고 뭔가 약간 음, 약간 좀 뭔가 수상한 남자였어. 음, 조사를 요청해볼까? 아니, 뭐 그래도 상관은 없는 것 같고요. 근데 이 나무 이거 치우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았어. 한 시간이면 돼. 한 시간이라. 음, 일단 알겠습니다. 음. 어, 그나저나 이 차 뭐야? 오, 갤럭시 아일랜드 일일이? 음, 어디 보자. 오, 이거 좋은 차 같은데? 오, 클래식 모터스 자동차네. 오, 클래식 모터스 에스지 팔일오? 오, 클래식 모터스 에스지 팔일오. 야, 이거 엄청 비싼 차인데 이걸 끌고 다니네? 음, 어디 보자. 여기도 갤럭시 아일랜드 일일이라고 써있네. 어, 일단 경찰 아저씨 수고하시고요. 저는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 루이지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럼 이만 뿅뿅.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노노노노노노노노노. 빨리빨리 구경을 한번 해볼까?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저, 잠깐. 방금 루이지라고. 뭐야, 저 녀석이 루이지야. 하, 결국 우주연방 여기까지 쫓아왔군. 하, 우주연방 수사관 루이지. 내 녀석을 여기서 만나게 될 줄은 몰랐군. 흠, 뭐 상관없다. 오늘은 어차피 얼굴 익히는 정도로 끝내두지. 하지만 다음번에 또 만나게 되면 그땐 내 녀석의 목숨도 없다. 어이, 이봐 경찰 양반. 저 나무 하나 치우는데 하루 종일 다 쓸 작전이야. 이거 빨리빨리 치우지 못해.
음, 여기가 바로 마인코, 마인고등학교 뒤뜰인 건가? 아유, 그나저나 큰일 났네. 아, 이거 길을 잃어버렸으니 원. 아유, 내가 우주선을 어디다 대놨더라. 아유, 정말 이거, 아유, 이거 길 잃는 게 내 그냥 어? 내 특기야, 특기 그냥. 아유, 길 잃어버리는 게 내 특기야. 아유, 정말. 아유, 이 마인고등학교 나가는 데는 어디고 내 우주선은 어디고. 아유, 슬퍼요. 아유, 정말. 어? 어, 저, 잠깐만. 이거 무슨 소리지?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음, 좋아. 한번 가보자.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음, 좋아. 여기는 이상무. 음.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저, 저건 뭐지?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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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어, 저거. 저, 저거. 그 강력한 방사성 물질. 세슘 같은데? 아니, 세슘을 왜 저런 녀석들이 갖고, 저, 저, 저런 녀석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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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말도 안 나네. 왜 세슘을 저런 녀석이 갖고 있는 거지? 어, 이거 뭔가 위급한 상황인 것 같은데? 음...
하, 이곳에 쥐새끼가 숨어들었었군. 방해꾼 하나 때문에 하나뿐인 거래를 망칠 수 없지. 게다가 그 방해꾼의 쥐새끼가 우주연방이라니. 하, 잘 가라. 너 같은 쥐새끼는 이 세슘 물질로 없애주도록 하지.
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오, 론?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번 거래는 무사히 성립될 것입니다. 거래를 물어보는 게 아니잖소. 방금 쥐새끼가 왔다 갔다. 그 소리를 물어보는 거요. 방금 자네가 쥐새끼를 봤다고 하지 않았소? 그 쥐새끼를 얘기하는 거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 세슘 물질로 완벽하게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스티브 씨, 우리 조직이 필요한 거래 용품은 가져왔겠지? 물론이요. 이 옆을 보시오. 완벽한 세슘 광석 물질이요. 그렇군. 좋아. 이 세슘 물질은 우리가 가져가도록 하지. 하지만, 음, 하지만, 아니, 앞으로도 스티브 씨 우리와 함께 거래해줄 수 있겠소? 물론이지. 에? 자네들이야말로 나와 계속해서 거래를 해줄 수 있을지 나도 그걸 물어보려던 참이었네. 자네들처럼 거래를 아주 잘해주는 그런 조직들도 없을 걸세. 그래, 그렇게 생각해주니 고맙군요. 아, 하지만 아쉽게도 우리 보스께서는 당신을 거래에 더 이상 들여보내지 말라고 명령하셔서 말이야. 뭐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봐 론, 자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무슨 말이냐고. 아무리 멍청이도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으면 눈치를 채야 되는 게 정석 아닌가? 아니 도대체 자네 무슨 말을 하는 건가? 내 세슘을 가져가고 싶지 않은 겐가? 어? 이봐 론, 지금 헬기까지 띄우면서 내 세슘을 어디로 가져가는 건가? 내 세슘이라니. 이건 어차피 거래이지 않았나? 어, 어, 하지만 아직 거래의 가격 지불이... 가격 지불이라고. 지금 돈 따위를 따질 때가 아닐 텐데. 우리 보스께서 당신에게 세슘은 얻을 만큼 얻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다. 저, 잠깐. 자네들의 보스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건... 그래, 맞아. 당신은 이제 필요 없으니 이젠 없애버리라는 뜻이겠지. 그럼 그동안 수고 많으셨소, 스티브.
이젠 우리 조직의 보스를 받들어 사라져 주시오. 뭐, 뭐야? 라이터 하나 가지고 뭐라 어쩌겠다는 건가? 당신 주위를 보시오. 뭐? 아, 아니 이게 어느새? 헤, 그래. 당신 주위엔 이미 폭탄이 쫙 깔려있어. 도망칠래야 도망칠 수가 없는 신세지. 이젠 세슘을 찾는 길 말고 저승에서 잘 되는 길을 찾아주시길 바라오. 그럼 저승에서도 지금같이 성공하시길 바라오. 스티브, 지금까지 우리 보스에게 세슘을 넘겨주느라 고생했어. 예, 장난도 정도껏 해라, 론. 당신들이 나를 없애게 된다면 더 이상 세슘은 구할 수가 없어. 하, 방금 저 쥐새끼를 없애버린 것 봤지. 그만큼 우리 조직의 힘은 위대하다. 그런데 우리가 그 세슘 하나 구하지 못할 것 같나? 당신 말고도 우리에게 세슘을 넘겨줄 멍청한 자들은 아직 많이 있어. 그러니까 당신은 이제 사라져줘야겠어. 당신은 우리의 조직에 대해 너무 많은 걸 알고, 그리고 또 더 이상 필요 없어질 정도로 자네들은 나에게 아주 많은 것을 해줬지. 하, 날이 밝기 시작하는군. 그럼 Have a nice day. Adios.
론, 네가 감히 용서하지 않겠다, 론!
하, 우리의 승리다. 잘 가라, 스티브. 잘 가라, 우주연방 루이지. 이제 모든 것이 우리 조직의 시대가 되었다. <laughs>
아, 아, 머리야, 몸이야, 아우. 아, 뭐지? 아, 왜 이렇게 몸이 막 아프고, 아, 그나저나 저 녀석 아까 세슘을 뿌렸다고 했는데, 근데 내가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아, 머리야. 그 녀석, 그 긴 머리 녀석이 그 조직이었구나. 아, 그 녀석 걸리기만 해봐. 가만 안 둘 거야. 아우. 어? 아, 아니 뭐야? 아니 왜 다시 이런 모습으로 돌아온 거지? 아, 나 비싼 돈 주고 성형했는데 또 이런 원래 그냥 검정 모자 펭귄의 모습으로 돌아와 버렸다니. 아, 아니 어째 이런 일이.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서, 설마 아까 어, 아까 그 세슘 때문인가? 아이, 설마 그럴 일은 없겠지. 아유. 어? 자, 잠깐만. 아까 그 녀석 여기다 불을 지른 것 같았는데 이, 이, 이거 설마 이, 이거 피잖아. 이, 그, 그 녀석 설마 거래 상대를 불로 태워 없앤 거야? 그, 그럴 수가. 잔인한 녀석이다. 어떻게 이런 짓까지. 아, 론이라고 했지? 반드시 잡아야겠어. 반드시. 기다려라, 론. 날 이렇게 만든 것과 거래 상대를 이런 식으로 잔인하게 죽인 것도 반드시 내가 우주연방에 명예를 걸고 꼭 갚아주겠어. 네, 여튼 여러분, 오늘은 갤럭시 스토리 일 화로 이렇게 제가 전개를 해드렸는데요. 음, 저는 지구에 도착하자마자 처음 보는 거대한 조직의 멤버에게 이렇게 세슘의 영향으로 원래의 루이지, 그러니까 성형하기 전에 루이지의 모습으로 돌아갔네요. 에이씨, 괜히 성형비만 날렸네. 아니 뭐 어쨌든 그 제가 처음에 봤었던 그 멤버의 이름은 아무래도 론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가 론을 찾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겠죠. 음, 현재 그 론이라는 멤버는 제가 죽은 줄로만 알고 있기 때문에 저의 시신이 없어진 줄 알면은 그 녀석이 또 의심을 하고 저를 찾아다니게 되겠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선 저의 정체를 철저히 숨겨야 되겠죠. 아니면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또 제가 위험해질 수도 있고 최악의 상황엔 우주연방 전체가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요. 어쨌든 오늘의 갤럭시 스토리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요. 또 하나가 남았습니다. 앞으로의 스토리 전개와 사건이 궁금하시다면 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갤럭시 스토리 이 화 영상에서 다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안녕.